안녕하세요. 학생의사 윤성훈입니다. 환자분 성함과 생년월일 말씀해 주세요.
24살 박경석입니다.
오늘 날씨도 추운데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 오늘 어떤 일로 오셨나요?
가슴이 아파서 힘들어서 왔어요.
네. 환자분 많이 놀라셨겠어요. 가슴이 아픈 거 말고는 좀 다른 불편한 점은 없으세요?
네.
네, 그러면 오늘 가슴 아픈 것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으신가요?
네.
그러면 가슴 아픈 게 언제부터 아프셨나요?
5일 전,
5일 전부터 아프셨어요.
네.
그러면 이전에도 좀 이러신 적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처음이에요.
처음이에요? 가슴이 아픈 게 갑자기 아프시나요? 아니면 서서히 아프셨나요?
갑자기 아파요.
갑자기 아프셨고, 그다음에 그 아픈 게 점점 심해지시나요?
아니요, 그냥 비슷해요.
비슷하시고, 아프기 시작하면 얼마나 지속되나요?
한 2에서 3, 5분 정도?
5분 정도 지속되나요?
네.
네. 그리고 그러면 얼마나 자주 아프시나요?
하루에 한 번 정도요.
하루에 한 번 정도 아프시고.
네.
혹시 그 아픈 정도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좀 생길 정도인가요?
일상생활은 괜찮은데 운동을 지금 못하고 있어요.
네. 운동을 하시는구나. 네, 운동 못 하시고 계시고. 그럼 혹시 가슴 아픈 게 어느 쪽인지 좀 손으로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?
그냥 이렇게 왼쪽 가슴.
왼쪽 가슴 아프세요?
네.
그러면 그 통증 가슴 아픈 게 왼팔 쪽이나 턱 쪽으로 좀 퍼지는, 번지는 그런 양상도 있나요?
아니요, 그런 건 없어요.
그런 건 없어요. 가슴 아픈 게 어떤 식으로 아프신가요? 좀 뻐근하게 아프다던가, 뭐 찌르는 듯이 아프다던가 그런 게 있나요?
뭐 뻐근하고 누른 것 같은 그런 게 있고, 또 등 쪽 깊숙이 좀 불편한 느낌도 있어요.
네. 네. 등 쪽 깊숙이 불편한 느낌도 있으시고.
네.
혹시 그러면 추정되는 원인 같은 게 있나요? 좀 이럴 때 심해진다거나.
어떤 거 말씀이세요?
아까 운동하신다고 하셨는데, 운동을 할 때 좀 심해지시나요?
네, 운동할 때 아파요.
운동할 때 아프시고, 그러면 운동을 좀 쉬면은 괜찮아지시나요?
네, 네.
쉬면 괜찮아지시고. 네. 그러면 혹시 식사 후에 좀 심해진다거나 좀 그런 게 있으신가요?
아니요.
그런 건 없으시고.
네.
그러면 약간 호흡을 할 때 심해진다거나 특정 자세에서 좀 심해진다거나 그런 건 없으시고.
아니요.
혹시 그러면 통증이 있기 전날에 술을 좀 많이 마셨다던가 그러진 않으세요?
아니요.
그러지도 않으시고. 밤이나 새벽에 좀 심해지는 게 있나요?
오늘 그 시간대에 아팠던 것 같아요.
그 시간대에 아프세요? 그럼 밤이나 새벽에 아플 때는 그냥 가만히 쉬고 있어도 아프고 그러신가요?
네.
그러시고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내용 좀 요약을 해보면 갑자기 가슴이 아프게, 왼쪽 가슴이 뻐근하게 아프기 시작하셨고, 이제 운동을 하면 좀 심해지시고, 쉬면은 또 괜찮아지는데, 밤이나 새벽에는 쉬고 있을 때도 통증이 있으신 거 맞으신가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동반 증상에 대해서 조금 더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. 혹시 최근에 열이 있으셨나요?
아니요.
열 없으셨고, 감기 걸리셨나요?
아니요.
아니시고, 기침이나 가래 있으셨나요?
가래는 없는데 5일 전부터 가슴이 아프고 기침도 같이 있었어요.
네. 아, 아프면서 기침도 같이 있으셨고.
네.
그럼 혹시 숨이 차신 적 있으신가요?
네, 숨찬 적 있었어요.
숨찬 적 있으시고, 그 다음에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어지럽다거나 좀 식은땀 난다거나 그런 적 있으셨나요?
아니요, 그런 적 없었어요.
그런 적은 없으시고, 혹시 두근거림이나 두통 있으셨나요?
아니요.
없으셨고, 그 다음에 신물이 올라온다거나 속이 쓰린다거나 그런 적 없으셨나요?
아니요.
피를 토한다거나 그런 적 있으셨어요?
아니요.
그럼 다음으로 좀 앓고 계신 질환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 텐데, 당뇨나 고혈압 있으신가요?
아니요.
그리고 간질환이나 결핵은 없고, 최근에 가슴을 부딪힌 적 있으신가요?
그냥 운동할 때 부딪히거나.
아, 좀 격한 운동 하시면서 운동에서 부딪히시고, 최근에 수술이나 입원해가지고 좀 누워 계신 적 있으신가요?
네. 아니요.
건강검진 받으셨나요?
아니요.
아니죠. 혹시 복용 중 약물 있으신가요?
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냥 제산제나 뭐 이런 평소에 그냥 먹고 있는 영양제나 이런 거 드시고 계신 거 있나요?
아니요, 안 먹고 있어요.
그러면은 혹시 술이나 담배 하시나요?
술은 하고 담배는 안 해요.
아, 술은 얼마나 하세요?
그냥 일주일에 소주 한 병 정도?
아, 아니요, 안 드시나요?
네.
커피는 드시나요?
아니요.
안 드시고. 직업은 혹시 어떻게 되세요?
그냥 대학생이에요.
아, 그러면 스트레스는 좀 얼마나 받으세요?
그냥 보통으로.
많이 받으세요? 평균. 그리고 아까 운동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운동 좀 주로 하시나요?
그냥 주말에 친구들이랑 축구나 농구해요.
축구나 농구 하시는구나. 알겠습니다. 혹시 그러면 가슴이 아니라 좀 가족분들 중에 심혈관 질환이나 뇌질환 있으신 분 있나요?
어머니가 고혈압 있으세요?
아, 어머니 고혈압 있으시고, 그리고 실례지만 그 가족 중에 혹시 급사하신 분 있나요?
네. 아니요, 없어요.
없으시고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내용 좀 요약을 해보면, 5일 전쯤에 가슴이 아프면서 기침이 같이 좀 시작하셨고, 그리고 숨찬 증상이 있으셨다고 하셨어요.
맞나요?
네.
네. 그러면 지금부터는 신체 진찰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, 신체 진찰 특성상 불가피한 신체 접촉과 노출이 있을 수 있는데 괜찮으신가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먼저 그 활력징후를 확인을 해봤는데 맥박이랑 체온 그리고 혈압, 호흡수 모두 정상입니다. 네, 다음으로 혹시 손끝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 네, 그 입술이랑 네, 입술 좀 보여주세요. 네, 입술이랑 손끝 확인해 본 결과 청색증 없습니다. 다음으로 그 폐 진찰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상의를 좀 어깨까지 올려주세요. 이거 청진기 갖다 댈 때 숨을 들이쉬고 막 내쉬어주세요. 될 때마다. 차갑습니다. 네, 이상 없으시고, 그 다음에 뒤쪽 좀 청진해 볼게요. 마찬가지로 될 때 숨 들이마셔주시고 내쉬어주세요. 그 팔을, 손을 가슴에. 네, 이상 없으십니다. 다음으로 촉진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, 혹시 아픈 부위 좀 짚어주실 수 있나요? 아, 네. 그러면은 눌렀을 때 아픈지 좀 말씀해 주세요. 네, 네, 알겠습니다.
괜찮아요.
네. 다음으로 목 쪽을 조금 진찰을 해보도록 할 텐데 30도로 조금 기울여서 누워주실 수 있을까요? 일단 목정맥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목정맥 확장은 없으시고, 그다음에 목동맥 청진을 좀 하도록 할 텐데, 네, 이상 없습니다. 다음으로 심음 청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상 없습니다. 이제 신체 진찰 모두 마쳤으므로 자리에 다시 앉아주시면 됩니다. 역시 환자분 지금 제일 걱정되시는 게 뭐가 있나요?
그냥 이러다 갑자기 죽을까 봐 걱정이 돼요.
아, 네, 아무래도 가슴이 아프니까 좀 그런 걱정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근데 진찰을 제가 해본 결과 일단 갑자기 가슴 통증이 생기셨고, 그 밤이나 새벽 좀 심해지시고, 또 밤이나 새벽에는 휴식 중에도 통증이 생기는 것으로 보아서 변이협심증이 일단 우선적으로 고려가 됩니다. 그런데 추가적으로 격한 운동을 좀 좋아하시는 남자분이기 때문에, 그리고 운동을 할 때 심해지셨기 때문에 흉막 자극에 의한 반응성 늑막염의 가능성과 그리고 갈비뼈 골절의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좀 정확하게 감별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 검사가 추가적으로 필요한데, 첫 번째로는 그 심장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심전도 검사가 필요하고, 그 다음에 심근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심근효소 검사가 필요하고, 또 늑막 쪽이나 갈비뼈 쪽 문제를 감별하기 위해서 흉부 X선 검사가 또 추가적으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치료는 검사 결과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, 변이협심증인 경우에는 그 관상동맥이 수축을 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관상동맥을 좀 혈관을 이완해 줄 수 있는 약물을 통해서 치료를 할 예정이고, 그리고 늑막염인 경우에는 필요한 경우에 흉수를 검사를 해서 원인에 따라서, 뭐 예를 들어서 원인이 세균이다 하면 항생제를 쓰는 식으로 원인에 따라서 치료를 좀 해보도록 할 것이고, 그다음에 갈비뼈 골절이 있는 경우에는 통증 조절을 하면서 휴식도 취하면서 그렇게 경과 관찰을 할 예정입니다. 혹시 여기까지 궁금하신 점 있나요?
아니,
근데 지금 변이협심증인 경우에는 드물지만 좀 위험한 상황까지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혹시나 그런 문제가 있는지 오늘 좀 즉시 추가적인 검사를 해보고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있다 하면 치료를 빨리 시작하는 게 좋기 때문에 오늘 검사를 좀 권장을 해드립니다. 괜찮으신가요?
네,
네. 혹시 그러면 추후에 또 가슴 통증이 너무 심해진다거나 또 쉬고 있는데도 계속 가슴이 아프다거나 그러면 응급실로 좀 와주십시오.
네,
그럼 혹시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점 있으신가요?
아니요.
네. 그럼 오늘 진찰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